난 안 힘들었어. 넌 항상 혼자 결정하잖아. 우리에 대해 같이 얘기해본 적 있어?
아니, 나도 고민 많이 했어.
고민 많이 해서 나온 결론이 이거야? 그냥 포기하자고?
아니, 포기가 아니라 서로를 위한 거라고, 하은아.
서로를 위해서? 난 아직 너 좋아하는데 너는 어떻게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있어?
나도 너 좋아해. 근데 좋아하는 것만으로는 안 되는 게 있어, 하은아.
마지막으로 물어볼게. 진짜 끝내고 싶어?
응.
알았어.